지금 안아 주세요. 글 그림 패트릭 맥도넬, 옮김 이루리. 여기 사랑이 넘치는 고양이 줄스가 있습니다. 줄스는 온 세상을 다 안아주고 싶었지요. 네가 온 세상을 다 안아주면 더 좋은 세상이 될까? 줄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지는 줄스에게 스웨터를 입혀주었지요. 줄스는 한 명도 빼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안아줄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보았지요. 두 번이나 확인했답니다. 줄스는 가장 친한 친구부터 안아주었습니다. 무치와 누들스와 얼이었어요. 그리고 나비와 미나리꽃과 회색 다람쥐를 안아주었습니다. 줄스는 공원에서 만나는 모든 새를 안아주었습니다. 어두워질 때까지 정말 많이도 안아주었어요. 줄스는 배를 타고 더 멀리 나갔습니다. 곧 크고 파란 꼬리를 만났지요. 줄스는 배를 가까이 대고 크고 파란 고래를 안아주었습니다. 배가 아프리카에 닿았습니다. 줄스는 땅에 입을 맞추었지요. 땅은 소중하고 부드럽고 동그랬습니다. 줄스는 코끼리를 안아주었습니다. 침팬지를, 기린을, 하마를, 바오바브 나무를 안아주었어요. 카누를 타고 열대우림을 지날 때였습니다. 줄스는 전혀 새로운 친구를 만났어요. 줄스는 무릎을 꿇고 속삭였습니다. 이 땅에 온 것을 환영해. 인도에서는 호랑이가 거의 사라져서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줄스는 가만히 앉아 기다렸습니다. 찾을 거야. 찾을 수 있어. 혼잣말을 되뇌었지요. 꾸르렁 꾸르렁.
줄스는 누를 안아주었습니다. 판다를, 공작새를, 작은 푸두를, 왈라비를, 웜뱃을, 후무후무 물고기를 안아주었습니다. 306번째 안아줄 친구였지요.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북극에서는 아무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줄스는 슬펐어요. <laughs> 그때 누군가 줄스의 꼬리를 잡아당겼습니다. 줄스는 깜짝 놀랐죠. 바로 북극곰이었습니다. 나 좀 안아줄래? 응? 세상은 정말 넓습니다. 하지만 정말 좁기도 하지요. 이제 모두 서로를 안아주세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할 일이랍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친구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안아주세요.